자, 에코프로 그룹 주가 실적 발표 이후에 이틀 정도 좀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이미 상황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해드렸고 어느 정도 예견된 결과였습니다. 그러니까 리튬 가격이 가장 싼 시기에 지금 실적이 반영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상황에 대해서는 선반영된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업이익이 천억 원 아래로 내려갔죠. 이미 전기차에 대해서 일시적인 수요 부진, 리튬 등 광물값 하락의 영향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금 주가에 대한 실적 하락분이 미리 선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근데 리튬 자체가 석유처럼 무한한 자원이 아니고요. 유한한 자원이기 때문에 결국은 리튬에 대해서 수요가 폭증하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시기에 대해서는 결국 일시적으로 흘러가는 상황일 뿐이지 중장기적으로 보면 결국 리튬 가격 상승에 대해서는 주가 또한 폭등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이제 하락에 대해서는 뭐 단기적인 악재 또한 없잖아요. 결국 이제 우리가 이런 조정 구간마다 기회로 삼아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현재 단계에서는 개인만 물량을 많이 팔았어요. 개인이 물량을 많이 팔았고 이것에 대해서 외인이 물량을 주워 담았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조정이 올 때 세력들이 물량을 담는 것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전망에 대해서 이 기업에 대한 가치에 대한 분석이 끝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개인이 파는 물량에 대해서 외인 기관이 담아내고 있고 추가적인 상승 재료에 대해서 그만큼 분석이 끝나고 다시 한번 이 차 반등을 위한 투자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매매 동향을 보시면요. 이번 달만 계속해서 주요 외국계 증권사들, 국내 기관들이 물량을 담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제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앞으로 나올 재료에 대해서 부각이 되기 전에 세력들이 미리 싼 값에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 개인들의 물량을 털기 위한 흔들기 과정이다. 일단 대표적으로 지금 테슬라의 소재 재편 요구에 따라서 엘지엔솔에 대해서는 배터리에 대한 공급 물량이 더욱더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에 따라서 양극재, 또 에코프로의 협업, 그런 수주 부분이 더욱더 부각이 되기 전 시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재료적인 이슈인 부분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노출이 되기 전에 그만큼 많은 물량을 확보하는 게 이 세력들 입장에서 더욱더 이득이겠죠. 그래서 이전에도 호재가 부각되기 전에 조정을 거친 것처럼 지금 단계도 개인들의 물량을 터는 동일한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전에 호재와 악재를 반복하면서 주가가 결국 조정을 받았고 지금 단계에서도 이 추세적인 부분, 단기적인 조정은 있어도 결국엔 중장기적으로는 우상향이 꾸준하게 나타날 거다. 그리고 지금 단계에서 팔십만 원 부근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지켜주는 흐름이 필요합니다. 이전에도 가장 강력한 저항이 되었던 구간이 바로 오십만 원 구간이에요. 근데 이 오십만 원 구간을 뚫고 나서 오십만 원이 지지로 바뀌면서 상승이 나왔죠. 마찬가지로 팔십만 원이 저항이었지만 이 부분을 뚫고 나서 해당 구간에 지지가 나올 수 있는지 이런 N자형 패턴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저항이었던 구간이 지지로 바뀌면서 다시 한번 추세에 대해서 반등이 일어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느 정도 지금 구간에서 팔십만 원에 대한 지지 흐름 그런 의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해당 주가에 대해서 컨트롤하고 관리하고 있는 과정이 계속 포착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내일 당장 급등의 재료와 연관된 바닥권 폭등주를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단연간 주가가 밑바닥으로 이렇게 빠지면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부터 시그널을 쏘기 시작했다라는 거고요. 엄청난 대량 매집이 이천이십삼 년 지금 하반기 시작할 때부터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 지난 오 년간의 거래량을 뛰어넘는 역대급 거래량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조만간 주가를 뚫어 올릴 폭등의 재료가 붙으면서 뉴스를 띄우게 될 텐데 여러분들 이런 종목 자체를요 갖다가 분명하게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해외 이 차 전지 핵심 광물 투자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도수급 주체 중 기타 법인, 사모펀드 자 바닥 물량 최대 풀매집에 지금 확보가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기타 법인과 사모펀드는 반드시 물량 매집하게 되면요 엄청난 폭등을 만듭니다. 왜? 투자한 만큼 수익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매출이 전년 대비 천 퍼센트 이상이 나왔고 국내 독점적 시장 지배력을 가지면서 이 차 전지 핵심 광물 특히 단결정 양극 소재 국내 및 미국의 top tier 기업과 엠오유를 맺었습니다. 이거 밝히면 바로 종목이 공개되기 때문에 공개적인 영상에서는 밝힐 수가 없습니다. 자, 미리 받으신 분들 포털에 검색해보시면요 바로 드러나게 될 겁니다. 검증을 한번 해보시라는 얘기고요. 자, 이미 대량 큰 손들의 매집까지 완료돼서 폭등할 예정인 종목 금양 에코프로 몇천 프로 간 것처럼 여러분들 충분하게 매집하실 수 있습니다. 폭등 매집주 당장 매집하셔야 되는데 이 종목 받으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공일공 이칠팔팔 팔사오사 제 개인 번호입니다. 바닥권 폭등 매집주 무료 공유고요. 유료가 아닙니다. 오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겠죠? 자, 문자로 제가 식별할 수 있게끔 주말이나 평일 시간 상관없이 폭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종목 바로 피드백 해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일 당장 잡으셔야 돼요. 바로 매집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개별 종목 장세로 바뀌면서 전반적으로 여러분들 기회의 장이 오고 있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특히나 이 원금 회복, 빠른 원금 회복이 급하신 분들, 대출 금리 때문에 힘든 이 가장분들, 내 가족을 위해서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 특히나 이런 분들께서는 저한테 문자 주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말씀드리지만요. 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여러분들 충분히 잡으실 수가 있는 종목이고요. 여러분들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끝나자마자 까먹기 전에 바로 이쪽으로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그러면 이 폭등의 수익 가져가시는 겁니다. 플러스로다가 단타로 매일매일 삼십 퍼센트 급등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하는데요. 이 다섯 가지에 해당하시는 분들 꼭 필수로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다가 매수를 하려고 하면 이미 상한가 간 종목 많이 보셨을 겁니다. 두 번째로 직장 때문에 아홉 시 장 시작 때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네 번째로 손절 없이 하루 익절하면서 수익 같이 쌓아가고 싶어요. 다섯 번째, 시드 금액은 적어요. 하지만 급하게 금전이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하루하루 단타 급등주로다가 수익 내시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요, 대부분 전문가분들 장전 시간의 거래에 미리 추천주, 급등주, 대박 종목 이렇게 드리는 경우 많이 보셨을 텐데요. 저는 아닙니다. 전날 미리 시간의 단일가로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장 마감 후에 외인기관 세력들 이동 수급 흐름 파악 후에 다음날 기사 뜰만한 재료와 찌라시 확인 후에 종목 선별 후 여러분들께 시간의 단일가로다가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를 문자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 시간에 매수하는 이유가 뭐냐 궁금하실 텐데요. 거의 대부분 이렇게 장전 시간에 문자를 드렸더니 놓치시는 경우가 많으셔가지고요. 상한가 혹은 갭상승으로 출발하는 종목을 못 드시는 경우를 더러 많이 봐왔기 때문에 혹은 진짜 안 좋은 예로다가 종목 매수하셨다가 물리시는 경우 또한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전날 미리 사놓고서 다음날 맘 편하게 올라가는 종목 보고 수익 나면 매도하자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 종목 드리는 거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이칠팔팔에 팔사오사 번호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시간의 단일가 들어가실 종목 한 분 한 분 일괄로 문자 발송해 드릴 거고요. 그렇다면 다음날 시초가에 수익 드시고 나면 끝나는 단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추천해드리는 시드 금액은 적어요. 하지만 금전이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 저와 함께 하루하루 단타 급등주로 수익 내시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에 이칠팔팔에 팔사오사 번호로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 비엠 하면 단결정 양극재가 있습니다. 이 단결정 양극재가 뭐냐면 다결정 양극재에 비해서 내구성과 안정성이 높은 차세대 양극재다라는 거고요. 이 셀 개발을 기다리는 상황으로 양산 준비를 다 끝내고 지금 샘플이 최종 승인 단계까지 갔기 때문에 이 모든 라인을 이제 단결정 양극재로 생산할 수 있도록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 그만큼 기술이 독보적이라는 거겠죠. 엘에프피 또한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엘에프피 양극재도 지금 시제품이 셀 메이커 고객에게 제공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엘에프피 양극재도 곧 대량 양산이 된다. 여기에서 나온 실적 또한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을 지금 완성차 기업들에게 납품 진행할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전기차 제조사에서도 최근 배터리 소재사와 자동차 기업과의 직거래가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완성차 업체에 맞춤 양극재를 공급할 수 있다는 말은 에코프로그룹의 경쟁력을 더욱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고, 이 양극재, 음극재의 배터리 소재 시장이 삼십 년까지 백구십이조 원 규모입니다. 그 말은 앞으로 실적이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데 양극재 관련해서 독보적으로 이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생태계를 구축했다? 계열사를 통해서 에코프로가 총 아홉 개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계열사를 통해서 양, 양극재 수직 계열화를 이뤄냈기 때문에 보시면 먼저 폐배터리 재활용 기업인 에코프로 씨엔지에서 리튬과 니켈, 코발트, 망간 등을 추출하게 되면 이 양극재 주요 원재료인 전구체 및 수산화 리튬을 제조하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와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으로 이렇게 전달이 되고요. 여기서 생산된 전구체와 수산화 리튬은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이엠으로 옮겨져서 양극재로 이제 최종 생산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필요한 고순도 산소, 질소는 에코프로 에이피까지 전달이 되는 것인데 이후에 폐배터리는 다시 에코프로 씨엔지가 회수해서 원료들을 추출하게 되는 이 선순환 구조, 국내 유일 배터리 value chain의 구축을 해냈기 때문에 최대 효율로 양극재를 만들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계열사들 지금 실적 또한 좋아지고 있죠. 왜냐하면 양극재를 선순환 구조로 같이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계열사가 하나둘 상장을 할 거예요. 에코프로 비엠은 이미 상장을 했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올해 상장을 하고요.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이나 에코프로 씨엔지, 에코프로 에이피가 상장을 하겠죠. 앞으로 하나둘 상장을 하면서 기업 자체가 규모가 커질 것이고 에코프로라는 가치가 올라갈 것이다. 가치가 올라감에 따라서 주가는 따라 올라갈 수밖에 없다. 수렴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해외에서도 막대한 금액을 투자해서 양극재 공장을 계속해서 만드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만큼 수요가 받쳐주기 때문이겠죠. 수요에 맞춰서 공급만 해준다면 돈이 되기 때문에 곧바로 실적으로 연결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양극재 사업 이제 시작이고요. 이 차 전지 자체가 이제 시작입니다. 전기차를 누구나 파는 시대가 올 때까지는 에코프로의 주가가 상향될 수밖에 없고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에코프로는 경쟁력 너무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요. 이 양극재 기술 장벽이 너무나 높고 이 양극재라는 것 자체가 이 차 전지 중에서 갑인 기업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양극재 세계 일 등 기업 에코프로의 주가는 지금 여전히 보다 저평가 상태라는 것 또한 알고 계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지금 구간은 절대 매도하실 구간이 아니라 들고 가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물량 확보해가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돌파하는 이런 구간 말고요. 눌림목 조정 한번 왔을 때 잡아야 되는데 여러분들 타점 잡기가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에코프로 무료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기회를 빠르게 잡으셔야지 신고가 돌파 또 이뤄질 텐데 이 수익 잡아 가셔야겠죠? 제가 가격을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점에서 잡으실 수가 있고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가 있다. 정말 안전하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수익 극대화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매일매일 여의도 자료와 속보, 계약 공시를 관련해서 가장 먼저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빠르게 대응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우리가 에코프로만으로 수익 낼 게 아니잖아요. 에코프로는 장투로 두시되 단타 수익 종목, 매일매일 수익 나시게끔 분석 이미 마친 종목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매도가 또한 제가 드릴 거고요. 이거 굉장히 쏠쏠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무료로 종목 또한 매일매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인원은 좀 무제한적으로 받기는 힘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제한은 해둔 상태고, 문자로다가 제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에 이칠팔팔에 팔사오사 번호로 에코라고 문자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순차적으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필요하신 분들, 에코 주주분들, 아니지만 내가 신규 매수 한번 해보고 싶다, 혹은 내가 지금 단타 스윙 종목 좀 받아보고 싶다, 매일매일 용돈 개념식으로 수익 챙겨가고 싶다, 수익이 간절합니다 하시는 분들 제 위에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에 이칠팔팔에 팔사오사 번호로 에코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초대 바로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빠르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인원 제한이 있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신 순으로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